<clears throat> 어, 여기는 어, 옥동에 있는 문수로 아이파크인데요. 어, 지은 지가 거의 한 이십오 년, 육 년, 거의 삼십 년 다 돼가는 아파트인데, 어, 대단히 큰 단지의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제, 어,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하고 그 다음에, 어, 하여튼 이쪽에서 물이 이제 흘러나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잠가놨거든요. 급수 밸브 잠가놨습니다. 그래서 물이 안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요거는 보일러 난방이고 이제 요거는 온수 배관인데, 보일러 난방하고 온수 배관은 다른 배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수 배관 누수로 이제 의심이 되는데, 제가 오늘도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최첨단 누수 탐지기로 찍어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누수를 잡기 위해서 에어 콤프레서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온수 배관에 공기를 밀어 넣겠습니다. 자, 밀어 넣어 볼게요. 자, 밀어 넣으니까 저 밑에서 누수소리가 싹 하고 들리네요. 그래서 저 밑에가 이제 누수 지점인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어, 다시 이제, 어, 더 확실하게 이제, 어, 누수 포인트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수소 가스 탐지기를, 어, 들고 와서 온수 배관에 수소 가스를 넣어서, 어, 더 정확하게 누수 포인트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이소. 어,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질소 구십오 퍼센트, 수소 오 퍼센트 혼합가스를 집어넣어 보니까 아까 이제 보일러실이 보일러 밑에 누수가 아니고요. 그거는 누수, 바람이 에어가 들어간 소리였고요. 그 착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스 탐지기를 들고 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싱크대 밑에서 가스 반응이 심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싱크대 밑이 누수 지점이고요. 예, 심하게 옵니다. 좀 있으면. 예, 여기 심하게 오고 있습니다. 일단 싱크대가, 아이고, 싱크대가 지금 막 저 문도 다 떨어져 있고 지금 덜렁덜렁거리고 안에도 추죽고 이거 이 싱크대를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 상황이 그래 만만치가 않네요. 일단 어떻게든 뭐, 어, 안 되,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싱크대도 막혀갖고 지금 물이 넘치고 있네요. 자, 이제, 어, 누수 부분 잡았는데요. 지금 여기가 아니고요. 지금 저기서 쓰는데 보일러실에서 넘어오는 배관이거든요. 저 옥, 골조, 벽체 골조 속에 지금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를 심어놨고요. 저기로 이제 온수 배관을 통과하는데 저 안에 썼습니다. 벽 안에 씁니다.
네. 벽 안에서 새 나오죠. 자, 이거 벽 안에서 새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자르고 반대편에 잘라가고 반대편에 또 깨갖고 잘라갖고 여기서 반대편까지 이어야 됩니다. 벽 안에서 새고 있습니다. 아, 골치 아프게 됐네요. 이거 내가 아, 고치기 위해서 이 하부 합판을 잘라냈거든요. 이게 안 자르면 뭐 이거 뭐 싱크대 철거가 안 되는데 뭐 싱크대도 다 날 것 같고요. 어, 그 할 수 없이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이래 이 뭐 이 싱크대 문 닫고 이래 생활해야지 이래 잡았습니다. 자, 제가 어, 싱크대 뒤편을 팠거든요. 자, 다시 에어 넣어 볼게요. 에어 넣습니다. 네, 터져가 바람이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터졌습니다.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제가 파이프를 잘라 보니까 이 <clears throat> 저 관통 슬리브 오십 밀리미터 관통 슬리브 속에 파이프가 지금 째져 가지고 이마이 많이 째졌네요. 째져 가지고 누수가 생겼습니다. 예, 잡았습니다. 어, 제가 이제 파이프를 잘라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지피 부속으로 연결했고요. 어, 요즘은 어, 피비 부속 안 씁니다. 어, 요, 요즘은 이제 지피 부속을 사용하거든요. 꼼꼼하게 연결하고요. 이제 압 테스트를 할 텐데, 어, 이게 압이 안 떨어지면 누수가 없는 거거든요. 압 테스트 하고, 어, 이제 마무리 할게요.